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특카 권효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육 지티라고 불리는 차량인데요. 육이공 디 xDrive M 스포츠 차량이고요. 비엠더블유의 상징적인 컬러, 카본 블랙 컬러입니다. 육 시리즈 어떤 분들이 타실까요? 많은 분들이 오 시리즈랑 많이 비교하시는데요. 좀 더 편하고 공간이 넓고 독특한 걸 원하시는 분들이 주로 선택하십니다. 오 시리즈 베이스에 차체가 좀 더 크고 해치백 디자인으로 뒤태가 이쁜 차량입니다. 오 시리즈보다 여유로운 주행과 넓은 실내를 원하시는 분들이 주로 타십니다. 보통 오 시리즈를 보시다가 좁은 실내 공간 때문에 패밀리카로 육 시리즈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 장거리 주행이나 트렁크 공간이 넓은 걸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십니다. 뒷좌석 공간이 넓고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또 운전석에 앉으면 세단과 에스유브이 중간의 높이여서 시야가 편합니다. 남들이 잘 안 타는 희소성 있는 차량이고요. 디젤 차량이어서 연비도 굉장히 좋고 차도 시원하게 잘 나갑니다. 그럼 해당 차량 세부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썬팅 상태가 스크래치나 기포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넷도 약간의 실기스는 있는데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입니다. 광량 잘 나오고 있고요. 습기나 깨짐이 보이지 않습니다. 반대편 헤드라이트입니다. 광량 잘 나오고 있고 습기와 깨짐 보이지 않습니다. 하단 범퍼입니다. 깨짐과 스크래치 없고요. 레이더 쪽도 오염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프론트 휀더도 기스나 깨짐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십구 인치 적용되었습니다. 휠도 미세한 주차 흠집이 있습니다. 도어 보겠습니다. 썬팅 상태 기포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도어 측에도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이드미러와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확인됩니다. 또 육 지티 차량은 frameless 도어입니다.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고 탑승할 때와 하차할 때 굉장히 개방감이 들어서 편합니다. 뒤 도어 보겠습니다. 썬팅 상태 스크래치와 기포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도어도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외판 보여지고 있습니다. 리어 휀다에도 스크래치와 문콕 보이지 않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후미등 광량 잘 나오고 있고요. 습기나 깨짐 보이지 않습니다. 반대편 라이트도 습기나 깨짐 없이 광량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단 범퍼에는 다다리꼴 형태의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서 굉장히 스포티해 보입니다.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굉장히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해치백 스타일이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트렁크 굉장히 넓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이 열 시트가 편하게 폴딩이 됩니다. 네, 반대쪽 측면 보겠습니다. 리어 휀더 스크래치와 깨짐 없이 굉장히 깨끗한 외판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십구 인치 적용되었습니다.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이고 있습니다. 뒤 도어 보겠습니다. 썬팅 상태 기포 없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도어도 스크래치와 문콕 없이 굉장히 깨끗한 외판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앞쪽 도어 보겠습니다. 썬팅 상태 기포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도어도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외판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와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깨짐 없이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프론트 휀더입니다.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외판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십구 인치 적용됐고요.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판 컨디션 함께 살펴봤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이쁩니다. 해치백 스타일이어서 뒤에 라인이 굉장히 이쁩니다. 그럼 성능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디젤 차량이고요. 침수나 화재 이력 없고 렌트나 영업 이력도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일 누유 양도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판 컨디션 살펴봤고요. 실내 컨디션도 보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공간이 넓다라는 게 느껴지고요. Ambient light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 브라운 시트와 대시보드 컬러가 굉장히 잘 어우러집니다. 네, 그러면 계기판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구만 칠천백사십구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경고등 점등된 거 없습니다. 핸들도 이염이나 까짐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확실히 이 M 핸들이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Paddle shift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과 차선 유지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핸들 열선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미디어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쪽에는 전조등 조작하는 버튼이 있고요. 또 핸들을 전동식으로 조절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도어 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하만카돈 스피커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카메라는 세차장 view도 볼 수가 있고 쓰리디 view로 내가 보고 싶은 부위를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꽤 정확합니다. 그리고 터치식 공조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에어컨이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운전석과 동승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독립 통풍이 되기 때문에 동승석은 끄고 운전석만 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무선 충전하는 기능이 있고요. 키는 디지털 키와 일반 스마트 키 두 개 적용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천장에 있는 썬루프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 쪽에 스포일러가 올라옵니다. 굉장히 스포티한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에이치유디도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시트 컨디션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입니다. 이염이나 찢어짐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전동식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lumbar support 버튼으로 허리 지지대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동승석 시트입니다. 이염이나 찢어짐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운전석에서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부족한 게 없을 정도로 필요한 옵션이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뒷좌석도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뒷좌석 보겠습니다. 어, 뒷좌석이 정말 굉장히 넓습니다. 백팔십 성인 남성이 탔을 때 헤드룸이 주먹 한 개 반 정도 들어갑니다. Legroom도 주먹 두 개 반 들어갈 정도로 정말 굉장히 넓습니다. 오 시리즈랑 많이 비교하시면서 부족한 실내 공간 때문에 육 시리즈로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 패밀리카의 최적인 게 뒷좌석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됩니다. 그것도 전동 버튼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가지고 장거리 운행할 때 굉장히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시트도 굉장히 부드럽고 착좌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 도어 쪽에도 이 ambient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하만카돈 스피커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 공조 버튼에는 열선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독립적으로 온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을 폴딩을 할 수가 있어서 차박도 가능하고 짐 실을 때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도어도 frameless여서 하차하고 탑승할 때 뻥 뚫리는 듯한 느낌입니다. 굉장히 시야가 편합니다. 네, 이렇게 차량 외관과 실내를 함께 살펴봤는데 어떠신가요? 에스유브이는 너무 크고 세단은 너무 낮아서 답답하다. 그렇다고 남들 다 타는 차는 뭔가 좀 꺼려지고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최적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넓은 실내 공간이 굉장히 강점인 것 같습니다. 스포티해 보이는 디자인과 넓은 실내, 그리고 비엠더블유만의 경쾌한 주행 질감까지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네, 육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엠스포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구만 칠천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실내 옵션도 정말 풀옵션일 만큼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있습니다. 이 차량 선착순 한 대 판매 중입니다. 유튜브 특가로 판매하고 있고요. 차량 가격 삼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삼천팔백사십만 원이고요. 선착순 한 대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상단의 번호나 하단의 댓글로 문의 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유특카 권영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